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장 마감 이후에 좀 빠르게 볼 종목은요, 바로 현대바이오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요청하셔서 지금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한번 내려왔죠. 결국에는 저점까지 찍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었는데 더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반등하면서 올라간 타이밍이 있었습니다. 특히 십이월 들어나서부터요. 그러고 나서 지금 권리락 발생일이었죠. 자, 십이월 십칠일 바로 어제였습니다. 자, 특히 오늘 매동을 좀 살펴보니까, 자, 개인 투자는 거의 마이너스대로 팔았고요. 반면에 외인 같은 경우에는 다 샀습니다. 매수세로 지금 갖고 금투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러스 이만 오천팔백오십일. 자, 연기금도 샀고요. 기법도 사고 내외도 다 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매동 흐름 볼 때 나쁘지 않거든요. 다시 한번 주가도 오늘 일 점 팔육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고, 또 시간에서도 올랐잖아요. 자, 만 사천칠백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주가 다시 한번 권리락 발생 효과로 인해서 올라가는 것인지 어떤 것인지 많은 질문들을 주고 계신다는 거죠. 특히 뭐 거래량도 그렇고 지금 여러 가지로 놓고 볼 때는요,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중요한 지금 타이밍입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 오상기 현대바이오 대표가 유상증자 후에 즉시 무상증자 진행하겠다라는 이슈도 있었습니다. 특히 무상증자 진행 관련해서 반려견 항암제 임상 삼 상 유효성 실험에서 안정성과 또 효능 입증했잖아요. 자, 사람 대상 임상 진행 위에 약 구백팔십억 정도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었습니다. 현재 글로벌 동물의약품 시장은 약 삼십오조입니다. 추산하고 있고요. 지금 인간 의약품 시장, 시장에서 항암제가 약 한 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동물용 항암제 시장이 약 육 조에서 한 칠 조 정도 더 크게 성장할 가능성도 있죠. 특히 반려견의 항암제 내년 또 임상 삼 상을 마무리하고 이 품목 허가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고요. 특히 주주 친화 정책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보유 주식수 동일 백 퍼센트 무증 진행입니다. 특히 주주 친화 정책도 펼치기 때문에 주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자, 회사의 신뢰를 강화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로 발생할 수 있는 주식 발행 초과금이 확정되는 즉시 이 보유 주식수와 같은 수만큼 백 퍼센트 자, 무상증자를 실시한다는 건데요. 사실상 여러분, 그보다 앞서서 최근에 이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한 이슈 때문에 감기약 특히나 이 수요가 증가했잖아요. 여기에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삼 상 신청과 더불어서 현대바이오가 코로나십구 치료제 바로 제프티 임상 삼 상 계획 신청 소식에 급등세를 보인 바도 있었고요. 국산 코로나 치료제 제프티로 이미 낙점한 것으로 보여진 느낌입니다. 회사와 정말 긴 줄다리 끝에 공시가 나왔던 거고요. 자, 여러분 이제요, 현대바이오도 이번 임상 삼 상 시험과는 별개로 기존의 임상시험 결과를 토대로 해서 이 제프티의 긴급 사용 승인도 계속 추진할 방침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주가 흐름상 지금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 앞으로 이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세력들도요, 판을 다 지금 깔아놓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서 지금 주주방에서는 예측 정보 나누면서 의견 주고받고 있는데 주요 내용들은 좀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자, 입장만 잘 하시게 되면 또 제가 충분히 그 전에 링크 주소 보내셔서 받고 난 이후에 들어오시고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타이밍이 딱 맞는 타이밍이거든요. 다른 바이오주들 지금 다 특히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가 지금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인데, 일단 재료를 떠나서 일단 기대를 하면서 지켜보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기회는 결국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버티면 기회는 온다고 말씀드렸어요. 특히나 지금처럼 다시 한번 소폭 상승하면서 오늘 시간에서 올린 자리에서부터 내일도 또다시 위를 향해서 올라갑니다. 자, 특히나 이 내용은 여러분 급속도로 퍼질 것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빠른 선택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저 무료로 드립니다. 혼자서 기사만 보고 투자하고 있으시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지표를 보고서 감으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신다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요. 자, 현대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문자로 현대바이오의 현바라 남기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현대바이오가 십칠 일 유상증자 권리락이 발생했죠. 그렇죠? 사실 뭐 앞서서 자, 오상기 현대바이오사이언스 대표가 운영 자금을 위해서 약 구백사십팔억 규모의 주주 배정 후에 실권주 일반 공보 방식 유상증자 후에 뭐 무상증자도 진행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 십팔 일 배정 기준일로 주당 영 점 이공 주씩 배정. 이에 따라서 팔백이십만 주가 신규 상장되고, 자, 예정 발행가액이 자, 만 오천, 그쵸? 일만 오천오백육십 원. 자, 정도 되는 거예요. 자, 상장 예정일이 지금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칠일로 잡혀 있고, 현대바이오는 사실 뭐 지난달 동물용 의약품 임상시험 수탁 기업 컬프에서 이 동물실험윤리위원회 승인 아래 진행 중인 반려견 항암제 임상 삼 상을 위한 유효성 실험에서 이 자연발생 유선암에 걸린 반려견에게 이 폴리탁셀을 투여한 결과 뛰어난 안정과 안정성이죠. 그리고 효능을 입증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앞으로의 주가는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겠는데요. 사실 이미 여러분 또 현대바이오는 이거 외에도 이미 코로나십구 치료제 제프티 삼 상 임상시험 계획서 신청서도 제출했다고 공시한 바가 있었고, 특히 임상시험 기간 내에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임상시험 계획서 승인일로부터 약 십이 개월 이내로 목표 시험 대상자 수가 한 이백구십 명이었습니다. 특히 현대바이오 코로나 치료제 제프티가 여덟 시간 만에 호흡기 바이러스 구십구 퍼센트 이상 사멸했거든요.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과연 앞으로 주가 흐름이 어느 흐름으로 흘러갈 것인가라는 건데, 자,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 당장 여러분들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좀 판단하기 좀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 이름 사람은 일단 정규장에서 상승했고 시간에서 올렸기 때문에 내일도 다시 한번 빨간불 켜지면서 올라갑니다. 여러분 지금도 정말로 중요해요. 자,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동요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지금은 흔들릴 타이밍이 결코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없으니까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못 버티고 나오는 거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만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현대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이 번호로요. 문자로 현대바이오의 현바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후에 난 실시간으로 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답변 드릴 거고요. 특히 혼자서 여러분 타점 잡기 힘드실 거 아니에요? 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제가 빠르게 반응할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현대바이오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현대바이오의 현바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자, 십이월 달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지금 바로 한번 추천해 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공이사 연말 연시에 다 돈 되는 정보, 특히나 십이월 달 따뜻한 또 겨울을 나기 위해서 알짜 종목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다 손절 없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현재 여러분 상태가 이렇게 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원금 확보 및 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런 분들 정말 놓치면 후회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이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인데 이 상승 재료 및 대형 호재가 무려 두 개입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뭐 바이오, 드론, 남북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십이월 달부터 바닥 상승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서 현재 대시세가 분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급등주 패턴을 보게 되면 여러분, 자, 쭉 내려왔다가 매집한 후부터는요, 한번 상승했죠. 조정 거친 다음에 하락 뒤에 바로 다시 재차 상승, 조정, 하락, 상승으로 전반적으로 볼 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에요. 특히 세력들도 여러분 꾸준하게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뭐하고 있어요? 매집하는 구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 매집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요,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처럼 제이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태성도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다시고 나서부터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승 랠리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런 종목이 특히나 유보율 자체가 지금 사천 퍼센트가 넘다 보니까 보통 한 기업이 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다 보니까요, 이 말은 뭐다? 앞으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세력들이 굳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더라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 발표한다, 뭐 인수합병한다, 엠에이 이런 기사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리 소문 없이 털면서 현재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빨리 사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높은 가격으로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자, 이제 주주님들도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절부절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조건 여러분들 알아가시라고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무조건 십이월 대박 주식 터집니다. 템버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급등주로서. 자, 에이아이 바이오, 드론, 남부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다라는 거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자, 그래서 나도 이번 기회에 십이월 달 쭝교수와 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텔레그램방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아니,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자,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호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수익까지도 인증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 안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요? 매일 꾸준하게 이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이 번호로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자, 링크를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와 함께 하면서 많은 기사와 뉴스, 또 지표나, 그렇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들도 살펴보면서 도움을 받고 계시거든요. 특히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요, 총 삼백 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은 오백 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오백 명 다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제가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왜냐하면 지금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안정적인 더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정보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하게도 꾸준하게 저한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신 분들은요. 자, 씨엠에스 같은 경우에도 자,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던 거, 그래서 수익 났던 거 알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있었고, 또 컴투스홀딩스도 마찬가지죠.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났다는 것도 수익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놓치지 않고 꼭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이 번호로요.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등주 딱 한 개, 딱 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실 수 있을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